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라고 지어봤거든요. 오늘 말씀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을 한번 찾아볼게요. 다 찾았나요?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자, 친구들, 우리가 누군가를 정말로 사랑하게 되면요, 그게 우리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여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겠죠. 누군가를 정말 사랑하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이 좋아하는 걸 아무래도 해주고 싶을 거 아니에요. 누구는 라면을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피자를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우리 친구는 무엇을 좋아할까 하면서 상대방이 좋아하는 거 우리가 해주고 싶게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상대방이 싫어하는 게 있잖아요. 상대방이 싫어하는 걸 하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하나만 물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나요? 네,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싫어하는 걸 우리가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걸 우리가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과연 뭘 싫어하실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그건 성경에 딱 적혀져 있거든요. 우리가 다시 한번 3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는 걸 굉장히 싫어하신대요. 우상이 뭔가요? 우상.
나보다 큰 신.
맞아요. 우상은 가짜 신이에요. 가짜 신. 실제로 있는 신이 아니라 가짜 신을 우상이라고 해요. 그럼 옛날엔 과연 어떤 우상들이 있었을까요? 옛날로 돌아가 보면, 네, 첫 번째로 오늘은 바알이라는 우상을 여러분한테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은 바알을 어떤 신이라고 생각했을까요? 네, 농사의 신이라고 생각했고 폭풍의 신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가 아는 그 토르 있잖아요, 토르. 그런 신 정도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농사가 잘 되려면 비가 내려야 되잖아요. 비가 내려야 되는데 바알신한테 우리가 잘 보여야지 비도 내리게 해줄 거야 이렇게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알한테 잘 보이려고 아무래도 엄청 노력을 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바알과 같은 가짜 신을 믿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아니, 전도사님, 요즘 누가 바알 같은 신을 믿어요? 바알 같은 우상을 믿어요? 맞잖아요. 우리 바알 믿는 사람들, 바알을 믿는다. 요즘 본 적이 없잖아요. 부처 믿는 사람은 본 적이 있죠.
부처랑
부처를 믿는 사람이 있고 다른 신을 믿는 사람들은 있는데 요즘 바알 믿는 사람들은 못 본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요즘은 우리가 하나님 말고 물건한테서 만족하려고 하는 마음, 우리가 내가 이것만 사면 정말 만족스러울 거야 하는 마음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바알이에요. 바알이 이제 요즘은 이런 모습으로 우리한테 다가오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돈이 날 만족시켜줄 거야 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바알이 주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스마트폰이 나를 만족시켜줄 거야 하는 마음도 바알과 같은 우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이는 물건들이 우리를 만족을 시킬 수가 있을까요? 보이는 물건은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목말라서 바닷물을 마셨어요. 그럼 어떨까요? 다시 또 목마르게 되겠죠. 아무리 목말라도 바닷물을 마시면 또 다시 물을 마시고 싶게 돼요. 더 목마르게 되는데 우리가 바알과 같은 신, 보이는 물건을 통해서 만족을 얻으려고 하면은 더욱더 목이 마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은 과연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우리가 예전에 한번 배웠던 말씀인데 시편 23편 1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게 무슨 뜻이라고 했나요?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부족한 게 없습니다. 만족합니다. 이런 뜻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삼을 때 진정한 만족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물건이 많아지고 핸드폰이 많아지고 돈이 많으면 만족을 얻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었지 하는 마음을 갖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진짜 만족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었지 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여러분들이 다른 우상들이 아니라 보이는 물건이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주인 삼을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